어, 안 되겠다. 어, 씨. 아우, 오줌만 몇 번 싸는 거야. 예, 안녕하세요. 퀵인데요. 예, 여기 지금 정문 도착했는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 어, 뭐 서류 뭐 도장 찍어서 왕복으로. 예. 아, 일단 알겠습니다. 네. 예, 사장님 퀵인데요. 예, 여기 지금 충남 도착했는데 뭐 뭐가 준비가 안 됐다고 그냥 가라는데 맞아요? 아, 그러면은 이거 서류를 어떻게 다시 가져 드려야 되나요? 아, 아, 그냥 가, 저보고 그냥 가시라고 하셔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네. 이거 일단 서류는 받으셔야 된다고 하시는데 제가 통화해 보니까. 네네, 서류를. 물류센터 말고 여기 건물. 아, 아, 야, 오, 씨발. 길바닥에 염소가 있네? 이야, 씨. 아이, 씨발, 갈 데가 없네, 이거, 씨발. 풀도 없고, 아이.
<laughs> 여기 충남 서류 좀 갖다 줬는데 다시 부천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왕복 안 하셔도 된다고 해가지고 아, 갈 데가 없네 이거. 뭐 돈은 뭐 그냥 준다니까 뭐 나야 뭐 상관은 없는데 아, 갑자기 할 일이 없어지니까 난감하네. 아휴, 이 씨발 무슨 평택에 무슨 씨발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 아이 씨발 밥집이다. 아, 네. 아휴, 코는 다 끝날 일이 없다 일이. 아휴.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내려갈게요.
야, 카킥 씨발 집에 가는 걸 잡았는데, 야, 분당에서 영등포를 만 팔천 원 해주네. 아, 씨발 새끼들. 게다가 중형 쇳덩어리 씨발 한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짜리를. 에휴, 씨발. 에휴, 이거라도 있어야지. 하나 들고 가야 되겠다. 예, 사장님 퀵인데요. 예, 앞에 도착했는데 이거 물건 어디에 둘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끝났다. 아, 아, 드디어 끝났고, 오늘은 아까 오전에 이십 장 찍고 부천에서 천안 가는 거 이십만 원짜리 그것도 한 1시간 반 만에 가가지고, 원래 왕복인데 왕복 안 해도 된다고 서류만 주고 왕복비 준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뭐 또 평택에서 뭐 이것저것 주워서 뭐 분당 들렸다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지금 영등포 왔는데, 그래도 오늘 또 알게 모르게 해가지고 꽤 많이 했어요, 생각보다. 그래도 한 사십사 장 정도. 마지막에 카킥이 영 병신같이 단가가. 그래도 집까지 왔으니까 다행이지. 단풍 구경하고 왔는데, 드라이브하고 왔는데 돈도 주고 얼마나 좋은 직업이야. 진짜 퀵하면은 배달하기 힘들어. 오늘같이 이런 멀리 여행 갔다 오면은 느낌이 너무 편하고 좋기 때문에 배달하기 힘들지. 근데 또 어차피 뭐 배달하는 사람 넘어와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뭐 한 달도 못 버티고 다시 배달로 돌아가니까, 이거는 내가 나중에 영상으로 만들게. 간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이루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족같네.